2025년 6월 세계 최연소 여성 억만장자가 탄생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루시궈입니다. 캘리포니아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난 루시는 학창 시절부터 과학 분야에 뛰어났습니다. 그녀는 대학을 중퇴하고 실리콘밸리에서 경험을 쌓고 AI의 성패는 알고리즘이 아니라 데이터라는 사실에 주목해 2016년 스케일AI를 공동 창업했죠. 하지만 갈등 끝에 회사를 떠나면서 스케일AI 지분 5%를 남겨뒀습니다. 이후 투자자로 활약하며 핀테크와 크리에이터 이코노미 분야에서 성공을 이어갔습니다. 2025년 메타의 스케일AI 지분 인수로 그녀는 단숨에 억만장자가 되었죠. 하지만 검소한 삶을 실천하며 가난한 척 행동하고 부자로 남아라라는 철학을 전합니다. 루시 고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데이터의 본질을 꿰뚫고 신념을 지킨 그녀는 오늘날 창업가에게 가장 큰 영감을 줍니다. 이 영상은 비데오스트로 제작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